레티놀, 이제 미스트로 시작해야 하는 이유가 있는데요. 레티놀은 turnover를 활성화해서 탄력과 주름을 개선하지만 가장 큰 문제는 자극과 과량 도포. 대부분 여기서 실패하는데요. 그래서 미스트가 꼭 필요한 거예요. 입자가 고르게 분산되면서 레티놀을 안전 농도로 균일하게 도포해주거든요. 초보자가 가장 흔히 하는 한 곳에 과다하게 바르기, 이거를 원천 차단하는 거죠. 자극은 낮추고 효과는 검증했어요. 2주 사용 후 리프팅 46% 개선, 주름 34% 감소, 탄력 수치까지 개선됐다고 하더라고요. 레티놀만 있는 게 아니고요. 나이아신아마이드가 피부톤을 바로잡고 히알루론산이 수분 저장고를 만들어서 레티놀을 사용할 때 생길 수 있는 건조를 방지한답니다. 게다가 보톡스 펩타이드로 알려진 SNAP8라고 아세요? 이게 얼굴 근육 수축을 일으키는 신경 전달을 약하게 해서 표정 주름을 완화하는 것으로 유명한데요. 이것까지 넣어가지고 레티놀의 리프팅 효과를 시너지냈다고 해요. 입문자도 안전하게 쓸 수 있게 저자극 테스트를 완료했고 밤에 흔들어서 얼굴 전체에 가볍게 분사하면 끝이랍니다. 레티놀은 꾸준함이 핵심인 거 아시죠? 자극 없이 시작해서 효과는 제대로 보고 싶다면 이 미스트를 추천합니다.